자, 21번입니다. 자, 1번과 2번의 문제의 차이를 이제 구분을 정확하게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이거는 식에 대해서 나오는 거고, 이 녀석을 요 녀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1번 같은 경우는 x의 구성을 x 플러스 2로 나누라. 자, 그때 몫을 뭐 qx라고 합시다. 나머지는 상수가 나올 테니까 이 상수를 나머지를 구하려고 하면 x에 뭘 집어넣으면 되지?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되겠네. 그지? 따라서 r은 얼마다? 여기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는 결론이니까 마이너스 2의 9승, 즉 마이너스 512가 되겠어. 자, 그런데 2번은 99의 9승을 뭐로 나눠? 101로 나눠. 자, 그때의 몫을 q라 그러고 나머지를 r이라고 해봅시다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또 99라는 녀석을 요놈을 우리가 x로 치환을 해버리면 x의 9승은, 자, 101은 그럼 뭐가 되냐면 x 플러스 2가 된단 말이야. 자, 그때 몫을 q, 뭐 qx라고 해볼까요? 플러스 나머지 r 이렇게 가봅시다. 자, 그런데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야. 그 x에 마이너스 1을 똑같이 집어넣어서 r의 값이 마이너스 512가 나온다라는 거지. 이 녀석이 말이야. 똑같잖아. 위에 1번식과 똑같은데, 자, 이 식이 그러니까 자연수인 101로 나누는데 나머지가 마이너스 512가 나온다는 건 안 되지, 그지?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식을 변형을 해서 99의 구성이 101 곱하기 자, 몫이 q라고 하고 마이너스 510인데 이거를 자, 나머지가 양수, 그러니까 101로 나누면 0부터 100까지의 나머지가 나오게 만들어야 돼. 그럼 101 곱하기 q 했는데, 자, 101의 배수 중에서 505 넘기는 거, 요 숫자를 넘기는 101의 배수 606이죠, 그죠? 606. 자, 여기다가 94를 더하면 그 연수의 값은 마이너스 512가 된단 말이야. 자, 그럼 식을 이렇게 만들어야지. 101로 묶어내. 그럼 q 마이너스 6 되죠, 그죠? 플러스 94 이렇게 표현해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나머지는 94가 돼야 되는 겁니다. 94. 그래서 1번 답은 마이너스 510이지만 헷갈리면 안 돼. 이건 자연수로 나눈 거예요. 자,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